이천이십오 기아 카니발은 넓은 실내 공간과 첨단 기술, 그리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결합한 프리미엄 미니밴으로 가족은 물론 다양한 라이프스타일을 가진 소비자들에게 완벽한 이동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이번 모델은 전작보다 더욱 세련된 외관과 향상된 주행 성능, 그리고 최신 안전 및 편의 사양을 갖추어 한층 업그레이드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전면부는 기아의 최신 디자인 언어를 반영하여 더 넓어진 tiger nose 그릴과 얇고 날렵한 엘이디 헤드램프가 강렬하고 현대적인 이미지를 형성합니다. 측면부는 미니밴 특유의 안정감 있는 비율을 유지하면서도 크롬 라인과 새롭게 디자인된 알로이 휠로 고급스러움을 더했고, 후면부는 입체적인 테일램프와 볼드한 범퍼 디자인으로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실내 공간은 카니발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로 삼 열에 걸친 여유로운 좌석 배치와 넓은 legroom, 그리고 다양한 시트 조절 기능이 장거리 주행에서도 최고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특히 이 열 프리미엄 릴렉션 시트는 전동 조절, 통풍, 열선, reclining 기능을 갖추어 비즈니스 클래스 수준의 안락함을 구현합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대형 panoramic 디스플레이로 통합되어 직관적인 터치 조작이 가능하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해 스마트폰과 완벽하게 연동됩니다. 또한 차량 내 무선 충전 패드, 옵시포트, 다양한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장거리 여행이나 가족 나들이 시 편리함을 극대화합니다. 파워트레인 구성도 강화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카니발은 최신 세대의 이 리터 디젤 엔진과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가솔린 엔진 옵션을 제공하며 일부 시장에서는 하이브리드 모델도 출시될 예정입니다. 엔진은 팔 단 자동 변속기와 결합되어 부드러운 변속과 효율적인 연비를 동시에 만족시키며 고속 주행 시에도 정숙성과 안정성이 뛰어납니다. 서스펜션 세팅은 이전보다 한층 개선되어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며 코너링 안정성 또한 향상되었습니다. 안전 사양면에서도 최신 기술이 대거 적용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에프씨에이, 차로 유지 보조, 엘케이에이, 차로 변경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에스씨씨, 후측방 충돌 경고, 디씨에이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ADAS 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됩니다. 또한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모니터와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기능이 주차와 저속 후진 시 안전성을 한층 높여줍니다. 이천이십오 카니발은 단순한 가족용 차량을 넘어 다양한 용도에 맞게 변형할 수 있는 모듈형 실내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좌석을 접거나 분리하여 대형 화물차처럼 사용할 수 있고 반대로 모든 좌석을 펼쳐 칠에서 구인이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캠핑이나 아웃도어 활동을 즐기는 사용자라면 차박에 적합한 평탄화 기능과 넓은 트렁크 공간이 큰 장점이 될 것입니다.
연결성과 스마트 기능 또한 강화되었습니다. 기아 커넥트, 기아 커넥트 서비스를 통해 원격 시동, 문 잠금 및 해제, 실시간 차량 상태 확인, 목적지 전송 등의 기능을 스마트폰 앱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오티에이, Over the Air, 업데이트를 지원해 차량 소프트웨어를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으며 일부 기능은 음성 인식으로도 제어 가능합니다. 주행 감성에서도 진보가 느껴집니다. 엔진 소음을 최소화하기 위한 차음 유리와 흡음재가 넉넉히 적용되었으며 고속도로 주행 시 풍절음 억제 성능이 향상되었습니다. 스티어링 반응은 더욱 정교해졌고 전자식 변속 시스템이 적용되어 조작감이 부드럽습니다. 또한 승차감과 핸들링 사이에서 균형을 잘 맞춰 장거리 주행에도 피로가 덜합니다. 외관 컬러와 휠 디자인 옵션도 다양하게 제공되어 소비자는 자신의 취향에 맞춰 차량을 개성있게 꾸밀 수 있습니다. 실내 마감재는 천연 가죽, 우드 트림, 메탈릭 포인트 등을 조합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내며 엘이디 무드라이팅으로 감각적인 실내 환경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오 기아 카니발은 단순히 사람을 태우는 미니밴이 아니라 가족과 친구 또는 비즈니스 목적까지 폭넓게 활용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프리미엄 엠피브이입니다. 넓은 공간, 첨단 기술, 강력한 주행 성능, 그리고 기아만의 세련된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어 경쟁 모델들과 차별화된 가치를 제공합니다. 이번 모델은 미니밴 시장에서 기아 카니발의 독보적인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하며 사용자에게 최고의 만족감을 선사할 것입니다.